어? 어? 문이 왜 닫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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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어! 뭐야? 뭐야, 끝이야? 어? 어? 인형 어딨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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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야, 이거 뭐, 야, 인형이 어딨어, 근데? 열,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인형 주변에 있으면 돼? 어, 어, 무서워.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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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 주변에 있었잖아! 어? 이건 아까 주방 왔었잖아. 불 다 켜고. 어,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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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? 야, 이거는 어떻게 피해? 어우, 깜짝이야, 이 씨부레. 어? 야, 야. 아! 야, 이 도망갔잖아. 아, 왜? 근데 왜 도망가는데 왜 저기서 나타나고, 이거 뭐, 어떻게 깨야 돼? 어우, 깜짝이야, 씨. 어? 숫자가 왜 나왔어? 아! 야, 이건 또 뭐야? 어? 어, 이건 뭐야?